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평창 여행 왔습니다. 아트인아일랜드. 안녕. 여기 도망은 못 나와. 안녕. 나를 공격하면 안 돼. 어메 무시라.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궁금하지? 어? 저 안에 알이 있어서 가지러 가고 싶은데요. 허락을 못 받았어요. 저쪽으로 가. 여긴 안 돼. 여긴 안 돼. 여긴 안 돼. 안녕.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야, 너네 너무 예쁘다. 공작도 예쁘고. 안녕. 반가워. 나는 미애라고 해. 미애 언니야. 전미애가 간다. 여기까지 왔네. 너네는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구나. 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평창에 왔습니다. 아트인 아일랜드에 오시면 닭과 만날 수 있어요. 닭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저랑 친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여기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여기 오려고 하지 마. 안 돼, 안 돼. 이렇게 열고 들어갈까? 반갑다, 얘들아. 너무 예쁘다.
공작. 숫놈이 화려하죠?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평창에서 전미애가 간다. 안녕.